저기
자, 까이꺼입니다. 일 년 만에 또 대행약수 왔어요. 능이 송이 시세, 홍천 양평 시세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자, 지난해도 왔다 갔고, 자, 원래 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는 아, 어.
아, 이건 아주 좋다. 이거는.
어.
음.
네, 왔어요.
안에 능이 안 산다 그래가 말려가 지인들한테 팔았다.
진짜 여기는, 이 능이 이거는, 이야, 아까 우리 먹은 거 똑같네, 이건. 좋다.
작년에 우리 능이 참 역수 이것도 괜찮네.
그래, 이쁘, 이것도 이쁘네.
요것도 괜찮네. 요거 이쁘네.
이것도 괜찮네.
키로에 얼마, 얼마인가?
요거 이쁘네.
예, 이것도 괜찮네.
요거 이쁘네. 딱 요런 게 맛, 맛있어.
아, 그니까.
너무 커도 맛없어.
음.
희복이 작년에 한 개, 그거 한 개짜리 큰 거가 갔는데 너무 크더라.
이건 진짜 에이품이다.
고기는.
좋다.
내가 입찰가를
요거는 키로에 얼마 하는데요?
십오만 원.
음.
근데 오늘 왜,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언니?
근데, 에 <laughs> 그러니까,
그게 삼십오인가 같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이제 뭐냐면, 매일 시세가 틀리니까, 입찰 보러 갔으니까 오늘, 지금 어제 단가로 얘는 팔 수밖에 없어.
음.
왜? 다음에 또 사와야 되니까.
소고기, 소고기 해가지고 하고 볶아 놓을 때 진짜 맛있더라.
그러니까.
아, 능이하고.
소고기하고 능이하고 볶아 놓으면.
십오만 원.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제 보다가 이게 한 이만 원 오른 거야. 왜 어제는 십삼만 원이면 샀거든?
응. 근데 전에 내 작년에
그,
이거 찍어가,
이십오만 원 주고
응.
찍어가 희복이한테 한번 보내고.
사갔다. 작년에 너무 비쌌어. 수진아,
<laughs> 근데,
능이, 능이가 내 작년에
어.
예.
이십오만 원 줘도 이마에 안 좋았는데
까이꺼 사장님 오셨는데.
예.
십오만 원.
금방 오셔? 네.
어, 그리고
아, 오신대요?
네, 네, 금방 온대요.
저거 뭐고 송이
아, 까이꺼 왔습니다.
까이꺼 오신다고.
예. <laughs> 또, 올려주면 또, 이거 이제 한 만에 올라가야 되는데.
까이꺼 사장님. 응.
원래 능이는 사돌라는데 십오만 원인데.
음, 그래요. 예, 예.
오늘 십육만 원 시세야.
시원하다. 근데 송이가 한 이 킬로그램.
자, 홍천 이제 시장 능이 송이 시세입니다.
아유, 난 능이를 <laughs> 원래 엄청 딴.
예. 아, 그래, 많이 따셨어요?
끝나는 시간. 어, 이 언니가 저기야, 저기 싸우는 언니.
아이, 갈게.
아, 그러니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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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아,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작아도 매워요.
아,
여기는 하루 따온 거 하루 직송 하루에 끝납니다. 다음에 살라면 없습니다.
누구세요?
저희요 까일 겁니다.
까이꺼.
<laughs>
저기 유튜브에 보면 언니 까이꺼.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근데 얼굴은 제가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송이가 이제 그 능이가 오늘 능이 세 개밖에 못 땄다.
아이고야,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완전 A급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거의 끝물입니다. 그죠?
예, 건물이.
끝물이에요. 오.
아.
오늘 또 이제요, 우리 산에 다니는 이제 사모님 오셨는데,
아니, 처녀인데요. 사모님이 아닌데, 예.
아, 그래요. 이제 어때요? 소, 능이 송이 시, 어떻게 됐어요, 산에?
예. 예.
산에 어떻게 됐어요?
<laughs> 서른아홉요.
예.
서른아홉이라요.
아, 이제, 이제는 거의 끝났고, 능이가.
뭐가? 능이가 이제 끝나서 오늘 세 개밖에 못 땄어요.
아이고야, 저랑 똑같네.
예.
저도 어, 어제 산행 가서 두 개, 세 개 땄어.
예, 성 이제 능이가 끝났어요.
근데, 요만해, 요만해.
그건 늦게 올라오는 애.
예. 그러니까, 이제 원래 능이 송이는 이제 거의 끝물입니다.
예. 예, 꺼물입니다.
예, 예. 우리 산행 다시 다니시는 사모님 만나가 얘기해 봤습니다.
아가씨라니까 자꾸 사모님 가네.
근데 아가씨, 그럼 얼굴 한번 보여도 됐네. 아가씨 한번 봐봐요. 진짜 얼굴 나옵니다, 이거.
예.
아하, 그러시는구나.
예.
왠지 내가 이래 봤을 때 얼굴이 꼭 아가씨 얼굴 같이 그래.
아.
아이고야.
<laughs> 예.
왜냐면 피부에 저거 주름도 없고, 진짜 대, 아니, 아니, 그, 아, 그래요.
아, 나는 십만이거든요. 산산계로 다닌. 예.
어, 이거 내일 아침, 지금 올라가요, 바로. 바로 올라가요.
뭐, 어디를 보면 돼요?
이거요. <laughs> 유튜브 까이꺼 치면 바로 올라옵니다.
아.
예, 예. 자, 원래는 이래 반갑고, 대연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그저 얼굴 나오고 해도 괜찮죠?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얼굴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예, 올리세요.
왜냐하면 얼굴을 싫어하니까.
아.
예, 예. 또, 압니까? 이 유스타만 대박 또 이제, 그죠?
아이,
<laughs> 봐봐요.
뭐요? 아, 아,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사모님 얼굴도 이제 아가씨 얼굴.
아.
아가씨 얼굴도 일 나오니까 이제 송이 능이 많이 따오세요.
<laughs>
예, 예, 예.
네.
<laughs> 예.
두 개를 하나에 보내시려고 하면 저희가 지금 큰 박스가 없어서
아, 그니까 똑같아. 맨 거기가 거기가 거긴데 왜 여기냐면 속이는 거 없고 원산지 따와서 올 나온 거 올 그대로 파니까 그래. 쏠 게 한 개도 없어. 왜냐? 이게 어제 따온 것도 아니고 올 산에 가서 다 따온 거니까 냉동은 하나도 없고 괜찮아. 그러니까 어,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이거 지금 붙여놓은 거는 십오 판에 십오만 원이다 이 말이네.
말하자면 요 글씨는 일 호 붙인 거는
십오만 원. 오늘, 오늘 시세가
십오만 원 이제 요 뭐 요렇게는 저거고, 그러니까 사.
다 십오.
근데 우리 딸내미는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아, 그래. 알려면 아, 안 되고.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이게 등에야.
음.
이게 두 개밖에 없어.
이야, 그, 왜 그렇게 또 없어?
선배님, 선배님,
식품.
아니, 두 개. 등에인데.
선배님 요거 한 번.
뭐,
요거 내 사다 가지고.
등에인데 이렇게 좋다고.
내가 보자.
응.
이건 등해가 일 등품이네.
둘이 똑같아.
예, 등에가 일 등품이야, 맞아.
이게?
이게 일 등품이야, 이거는.
뭐 그래?
등에가 일 등.
왜?
아니, 등에가 꼴등인데 등에서 일 등이라고, 언니.
내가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요거 요거 하나 주고.
진짜. 자, 이 대익약초입니다. 홍천입니다. 강원도 홍천.
아니요, 선배님 요거 사요.
두 개, 두 개밖에 없다고.
예, 두 개밖에 없어요.
와, 여기 약초도 많고.
아, 괜찮아요, 그거. 왜? 저는 요거 사.
그저 사모님,
아, 아, 대구까지? 아. 아니, 그거 아니야. 요거 두 개예요. 어.
사모님 오늘 홍천 장날이죠?
네.
근데 장시장에는 능이 송이가 구경도 못합니다.
다 이제 끝났어. 그리고 없어.
대신 여기 대익약초는 아직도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거 속 보셔봐봐. 깨끗하죠? 아, 예. 속이 깨끗하죠?
그 이거 봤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 쏟고 뭐 그런 게 없습니다. 양심적 하니까. 예.
요 시간이 맞다. 근데 오늘 올 때는
얼음 하나 채워야지.
자, 이제 마지막 능이입니다. 능이가 십오만 원,
능이는, 능이는 이게 십오만 원이고, 송이는 이십칠만 원, 삼십만 원.
송이가
파리가 이십이만 원, 삼백.
제일 좋은 게 말하자면,
가세.
자, 이게, 이게 얼마요?
사갈 거 없지?
그거 한번 줘봐봐요, 한번.
뭐 없잖아. 우리 자꾸만
삼십이만 원.
이게 일 등품
거래가서 삼 일 싸우는 거.
안녕하세요.
삼십이만 원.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게 삼십이만 원 일 등품. 자, 이게, 이건 얼마?
난 일 등품 못 먹어. 이 등품 먹으려고. 이건 이 등품.
사장님, 이거 얼마, 이거 한번 와보세요.
어.
예. 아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는 홍천시장 아무리 다녀도 구경 못하는 곳입니다.
여보, 등에 두 개. 근데 좋은 거로인데 그냥 내가
예, 예. 예, 예.
나 사장님 오셨네.
이십씩 얘기를 했어.
그 사장님 이제 오셨네.
그래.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 요거, 요거 이십만 원.
예.
이십만 원씩.
이제는 구경도 못합니다, 이거. 홍천시장에서는 이제 마무리입니다.
더 싸기는 안 되는 거야.
아, 싸게 안 돼요. 요거는 그 친구가 저, 저 오신다 그래서 남겨놓은 거야.
<laughs> 예, 예, 예. 내가 얘기했거든, 며칠 전에. 저번 친구도 한 연남 오니까 사장님 좀 남겨놔라. 아, 그러니까,
능이를 사야 돼.
요거는 능이 십오.
능이 있고.
예.
십오.
좀 더 싸게 해가지고 좀 많이 살 건.
십, 십육인데 십오로 돼.
능이를 얼마나 사고?
능이도 한 개 사고, 송이도 한 개 사고.
어떻게?
있잖아.
근데 어떻게 얼굴 좀 나오면 안 돼요?
아니, 저 봉지에 쌓 있는 거
얼굴?
예.
십오만 원 산 거 한 개.
잘 하고 얘기를 좀 하세요.
저 뒤에 저거 십오만 원이에요.
왜냐하면 난 그거 싫어하거든. 또 괜히 또 그러니까.
요 있었는데 없어졌네.
아우, 자, 우리 사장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대익약수 사장님이십니다.
예, 홍천 시, 시장에 있는 대기약초입니다.
예.
아니 이 킬로그램 하면 안 돼요.
그 올해도 송이능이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예.
예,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끝날 때가 돼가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고 홍천시장 많이 애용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laughs> 아유.
전국에 동지들이 다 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친구들이 많이는 못 오고 원래 한 열대 명 올라 그랬는데 이렇게 아버님들하고 친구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제 또 이제 그렇죠. 뭐 사장님 믿으니까 이래 오는 거고, 요 다른 건 없습니다.
예, 예.
여기 믿음상에 말하자면 대익이 아니고 믿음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그래.
자, 오늘
예.
홍천 능이 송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작년에도 송이 작년에는.